Hi. 예, 오늘도 <laughs> 코드그래피. 예, 저는 본업에 충실하기 때문에, 그리고 사실 옷장에 있는 게 온앤온이랑 코드그래피밖에 없어요. 그래서 자주 애용한답니다. 그리고 사실 참 좋은 게 촬영할 때는 사실 추리닝밖에 안 입거든요. 근데 그럴 때 너무 찰떡이지 뭐야. 아, 맨투맨 사려고 했는데 차콜이랑 블랙 중 뭐가 더 이쁠까요? 아, 어렵네. 둘 다 이쁜데. 아, 오늘 이너 흰색으로 깔맞춤 못했어요. 저번에 입다 둔 핑크 색깔. 원래 그레이에 핑크 잘 어울려. 아, 왜냐면 저 이, 이 면티 재질이 너무 좋아요. 맨들맨들해. 이러면 너무 어둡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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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이네? 안 보이는구나. 알았어. 미안해. 아, 이 반지 우정이냐고요? 아니요? 이거 어디서 샀지? 몰라요. 지나가다 산 거 같은데? 그리고 이쪽은 제가 제, 제일 자주 끼는 엄지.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만 꼈습니다.
제가 요즘에 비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지라. 어? 오늘 뜯었는데? 벌써 이만큼 썼네? 그래서 어, 코 주변이 아주 약간 헐어가지고. 아, 저녁 먹었습니다. 저녁은 저희 이제 일 끝나고 저희 스태프분들이랑 다 같이 맛있는 밥을 먹었습니다. 아, 반지 잘 안 잊어버리냐고요? 네, 잘 안 잃어버려요. 웬만하면. 응? 무슨 젤리 먹었어요? 오늘 젤리를 딱히. 아, 아까 전에 애사비 젤리 먹었다. 터널? 어, 예. 뭐 많은 터널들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퇴근길 라이브를 켜보았습니다. 아, 아까 바른가? 어, 넣어버렸나? 나 어디다 놨지? 음. 립밤. 어, 다 썼다. 이게 끝이야. 집에 가면 바쁠 예정인가요? 어, 모르겠어요. 아, 진해 보이지만 전혀 안 진합니다. 진한가? 사실 지금 입술색 마음에 안 드는데? 어떡해. 이거밖에 없는데. 약간 요 정도 발색? 네, 양치는 지금 집에 있어요. 머리 많이 길렀다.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요? 일곱 시 판. 아, 오늘은 좀 잠을 잘 못 자서 일찍 깼어요. 네. 그냥 눈 떠진 날 있잖아. 맞아요. 오늘은 집 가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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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잠을 잘 것 같아. 안 피곤해요? 아, 피곤하겠지. 하지만 나쁘지 않다. 아, 또 이, 그 비염은 확실히 삶의 질이 너무 떨어져. 그, 그 느낌 알아? 눌리는 느낌? 출퇴근길에 듣는 노래요? 아, 아까 전에 일하러 갈 때, 그치, 저에겐 출근길이죠. 출근길에, 어, 최신 차트를 좀 이렇게, 최신 차트라고 해야 되나? 그, 어, 최, 최신곡? 뭐 이렇게 앨범 내신 거 이렇게 뭐, 뭐 이것저것 들어봤어요? 뭐 이것, 이것, 아니, 탑백 말고 최신, 최신.
맞아. 수면의 질이 진짜 수직하강이란 말이 정확해. 어, 잔 게 잔 거 같지가 않더라고. 맞아. 예, 가습기 틀고 자요. 진짜 신기해. 한 엄청 많이 풀면 한 두세 시간 버틴다? 그러다가 또 어디서 그렇게, 오, 막 엄청 나와. 어디서 그렇게 나오는 거야, 다? 이것만 키면 너무 귀신 같으려나? 어, 뒤에는 키지 말아야겠다. 음, 좀, 어, 잘못된 것 같은데? 대단히? 어, 대단히 잘못됐군. 이것도 잘못됐는데? 어. 허허. 저의 운전 팁이요? 저는 평소에 운전을 할 때, 어, 클락션을 울리지를 않아요. 운전할 때 화가 없는 편이에요. 진짜로. 아, 앞사람이 아슬아슬하게 확 끼어들어도, 아, 위험한 건 알려주되, 음, 그냥 그리고 운전할 때 저는 혼잣말이 되게 많아져요. 음. 엄청 많아져. 와, 머리 진짜 길다. 어, 맞아. 혼잣말도 많고. 어디지? 맞아. 네, 다 그렇구나. 나만 그러는 거 아니구나. 저요? 멀미해요. 운전해서 스케줄 가본 적 있어? 어, 이게 스케줄의 개념이 레슨 같은 것도 혹시 스케줄이라고 하면, 어, 혼자 운전해서 레슨 가본 적 있고, 저번에는 사실 언제였지? 조립식 가족 찍을 때 심심해서 제가 운전한 적 있었어요. 이동할 때.
신사 맛집? 저 신사를 안 간 지 꽤 오래돼가지고. 아닌데, 나 최근에 신사 갔는데? 신사에서 밥을 먹었나? 요즘에 기억력이 감퇴되고 있답니다. 산주에 만나면 주로 누가 운전해요? 아, 저희는 운전을 해서 만난 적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어, 한 번도 그렇게 만난 적이 없습니다. 다 각자 알아서 오고, 각자 알아서 가고. 어, 그러네. 네, 그렇습니다. 대중교통 이용하나요? 네. 어, 가끔 그런 날 있어요. 버스 타고 싶은 날. 전철 타고 싶은 날? 맞아요. 다들 근처 살아서 사실 거의 동네에서 보는 거 말고는 멀리서 볼 일이 거의 없어서. 주기적으로 염색하면 두피 안 아파? 음, 저는 그렇게 엄청 주기적으로 염색하지는 않아요. 어, 그리고 굉장히 제 두피가, 제 이 모발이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던 것 같습니다. 다이아나 아이오아이 멤버들 차 태워준 적 있나요? 예. 있죠? 있죠. 탈색하고 싶은 날 있어요? 아, 요즘에는 가끔. 가끔. 내가 왜 그 시절, 왜 다양한 머리를 시도를 안 했을까? 이유는 즉슨 다 있었겠지. 그치만, 아, 그래. 그때 많이 해볼걸 이라는 생각은 할 때가 있지만, 아, 도전하지 않습니다. 왜냐, 전 제 금발머리를 제가 봤잖아요. 아, 안 궁금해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안 궁금해도 될 것 같아요. 그, 어, 생각보다 많이 별로여가지고 <laughs> 안 궁금해도 될 것 같아. 내 금발. 어. 아니, 좀, 그러니까 더 나은 게 있는데 굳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참, 지금 생각해보면은 막 신기해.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머리 쫙 빼가지고 핑크머리 입히고, 그러고 사, 오일 만에 머리 입히, 다시 어둡게 입히고, 당연히 탈색을 했으니까 계속 물이 빠지겠지? 어, 그러고 또 끝에 투톤을 하고, 그것도 거의 다 일주일 간격으로 했던 거잖아. 어, 그러니까 당연히 머리가 다 잘리지. 그래요? 염색 괜찮았나요? 나중에 또 그럴 역할이 있다면 한번 노력은 해볼게요. 근데 좀 파격적인 역할이지 않고서, 어, 탈색을 할 정도의 역할이 과연 있을지, 어, 약간 그런 거면 할 수 있으려나? 막 신, 신, 그런 역할이면 좀 가능하지 않을까? 아니면 판타지, 그러니까 신. 내가 신인 거야. 신이면은 가능하지 않을까? 그러니까 유령, 신, 뭐 이런 거면 탈색할 수 있겠지. 아마, 아마도?
맞아. 나는 탈색을 할 생각이 거의 없어. 왜냐면 아마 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제가 진짜 이렇게 잘렸거든요, 머리가. 진짜 머리가 그렇게 끊길 수가 없어. 진짜 그 당시에 붙임머리도 꽤 오래 했고, 어, 그때 저희 멤버들이 쇼컷을 한 멤버들이 몇 명 있었는데 이제 컨셉 시안이 그래가지고, 근데 저는 시안도 아닌데 자동, 자동, 자동으로 그렇게 잘려가지고 저 사실 머리에 여한이 <laughs> 없어요. 어, 나, 나 내 눈으로 봤기 때문에 내 모습을. 음, 그렇다고 긴 머리만 고집하는 건 아니에요. 언제든 머리 자를 생각이 있어요. 그럴 역할이 찾아온다면 과감히 자르겠어. 참 그 시절은 왜 이렇게 머리를 가만 못 냅뒀나 몰라. 지금 생각해보면. 근데 그 시절이니까 해보죠. 이것저것. 어쨌건 저는 이제 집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. 음, 오랜만에 퇴근길 라이브를 켜봤어요. 제 텐션이 굉장히 저조했을지언정 그마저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, 아, 왜냐면 울려. 그 하도 풀어가지고. 그래서, 어, 다음에는 조금 더 나은 컨디션으로, 어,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고 제가 집에 가서 또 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일단 기다리지 마요. 어, 심심하면 생각해볼게요. 그렇습니다. 모두들 고생했고, 어, 즐거운 저녁 되셨으면 좋겠고, 어, 식사 맛있게 하시고, 어, 남은 저녁